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바로 기아 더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 되겠습니다. 패밀리카의 대표 차량입니다. 그럼 최저가 천이백이십구만 원부터 천오백팔십만 원까지 총 네 대 준비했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디젤 럭셔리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오토 슬라이드 들어가 있습니다. 천이백이십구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구 년 각자, 십팔만 천 킬로미터, 검정색 색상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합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기어봉, 운전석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 조수석은 열선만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공조기, 운전석에서 본 모습, 이 열 독립시트 정말 편안해 보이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잭, 충전 포트, 그리고 이 열 열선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습니다. 럭셔리 모델인데 오토 슬라이딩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그리고 운전석 도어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도 특이사항 운전석 앞도어 도장 있는 특이사항 있고요. 나머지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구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천이백구십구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차량 오월 이십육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남녀노소 누구한테나 인기 많은 흰색 차량 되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 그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카니발이나 보통 운전석 이쪽 부분이 많이 승하차 하면서 까지거나 오염되거나 터지거나 하는데 굉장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이 열 독립 시트, 정말 편안한 독립 시트죠. 삼 열까지 삼 열 독립 시트, 전방 센터페시아, 핸들 컨디션도 양호한 편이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열은 이렇게 폴딩되면서 평탄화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카니발만의 장점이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auto sliding door, 그리고 walk-in 시트까지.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프레스티지 등급 되겠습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용도 변경, 렌트 이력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있습니다. 차량 정비 이력 한 건 있는 거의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요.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이면 가장 최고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사백팔십구만 원, 십팔 년 최초 등록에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주행이 살짝 있지만 그 옵션이 노블레스 스페셜이라고 굉장히 옵션 카니발 중에서는 제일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회색 차량, 쥐색 차량 삼월 이십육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이 열 공간도 굉장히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삼 열까지도 시트 컨디션 좋고요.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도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그리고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이백이십 볼트, 그리고 미끄럼 방지 옵션 정말 풍부하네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카니발 차체가 크기 때문에, 어, 이게 주차하거나 그 좁은 골목길 통과할 때 이렇게 around view 정말 필요한 옵션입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정말 편리한 옵션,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그리고 트렁크 공간, 전좌석 코일 매트로 시공해 놓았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충전, 그리고 열선 삼 단계 walk-in 시트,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옵션 제일 풍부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도 없는 차량이고요. 그럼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프레스티지 차량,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 딱 실속 옵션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천오백팔십만 원, 십구 년 최초 등록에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검정색이고 칠월 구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에스에스 플러스급이고요. 시운전 가능하고요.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으로 따로 옵션을 더 추가로 넣은 옵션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 그리고 삼 열. 핸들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까지거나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운전석, 조수석 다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굉장히 잘 나오고요. auto sliding door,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까지, 그리고 사 열 폴딩 시켜 놓아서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전동 트렁크, 엔진룸, 타이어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수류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정비 이력도 없고 내차 피해 이력도 없는 보험 이력 하나도 없는 정말 내용 깨끗한 차량입니다. 정말 강력 추천하는 차량이고요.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